저번에 한번 선생님이 이거 얘기한 학생인데 어쨌든 질문 또 올라오는 거 선생님 좀 늦게 봤어요. 그래서 간단히 얘기해 주면은 맞아요. 지금 잘 물어보고 바로 움직였다니까 선생님도 기쁘네요. 왜냐면 막 한 일주일씩 이주일씩 심지어는 뭐 한 달 있다 나타나서 엊그저께 말씀하신 게 유효하지 않냐. 한 달이면요, 시간이 우리가 12개월 텀으로 보통 잡잖아요. 1년이면은. 그럼 한 달이면 벌써 12분의 1이 지나갔는데 11분의 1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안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바로 알아봤다니까 다행이고 본인이 정했다니까 뭐 선생님도 그 상담한 선생님이 그때 사실 그 외부에 있어서 외부에 상담하느라고 전화로 상담했었는데 어쨌든 좋고요. 어쨌든 편입을 하려면 맞아요. 졸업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학은제를 하는데 일단은 여기 조금 학은제로 일단 가야 돼요. 결과적으로. 왜냐면 이제 뭐 독학사고 학은제고 어디서 가는지 지금 중요하진 않은데 학은제가 좀 편해. 왜냐면 그때 통화할 때 보면 어쨌든 우리가 실기 쪽으로 좀 올인하기로 했다는 건 이제 공부는 약간 좀 등한시 하기로 어차피 그건 전략이니까 우리가 뭐든지 잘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학점은행제에서 제일 학점 따기 쉬운 걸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뭐가 있냐면 이제 학점은행제를 따는데 결론은 올해가 어차피 안 돼요. 내년에 어차피 학점은행제로 해도 학점은행제에서 기본적으로 딸 수 있는 학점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42학점뿐이 못 따고 따기는 80학점을 따야 되는데 어차피 올해 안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 그날 통화할 때도 얘기했지만 어차피 4년 후에 어느 대학교 XX 대학 A급 대학교라고 우리가 얘기합시다. A급 대학교 졸업장을 받는 건 4년 후에 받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너무 막 마음 같아서 뭐 왜냐면 그 어떤 지금 소속이 없이 열심히 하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왜 늦냐면 1월 달 됐으면 저희가 3년 안에 졸업장을 딸 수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보겠는데 지금 어쨌든 1월 달이 지났고 여러모로 지났어요. 그래서 이런 걸 따는 건 이제 독학사와 어떤 것들이 그 같이 있는데 지금은 그래서 일반 편입이든 학사 편입이든 준비하는데 2년이 결론은 결과적으로 걸릴 거예요. 그래서 학점은행제로 하는 게 좋고 학점은행제를 할 때는 어차피 우리가 디자인 쪽은 우리가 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또 멀리 가야 돼요. 그러니까 디자인 쪽을 많이 하기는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편적으로 본인한테 맞는 것, 그나마 제일 편한 거, 경영이든 뭐 사회복지든 뭐 심리학이든 이렇게 인터넷으로 다 들을 수 있는 거, 100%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학문 그런 거 하나 선택해서 하고 학점은행제는 쉬워요. 하기 솔직히 얘기해서 하기 쉬우니까 그건 아마 학점은행제 어디다 전화하면 학점은행 선생님들이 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뭐 돈의 문제지 물론 숙제도 해야 되고 뭐 좀 해야 되지만 그거는 지금 이미 마음 잡고 있는 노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학점은행제 좀 하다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거나 선생님한테 이제 또 따로 얘기하면은 근데 학점은행제는 사실 공부들 잘 안 하는 거 아마 주변에서 그 인터넷 찾아봐도 쉽게 어떻게 하는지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선생님이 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그건 학점은 쉽고, 그 다음에 뭘 하는 게 좋으냐면은 올해 42학점 딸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학점은행제에서 딸 수 있고, 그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자격증 같은 거 따는데, 일단은 전문학사 같은 경우는 2개, 일반 학사 같은 게 이제 3개까지 쓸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잡아야 될 게 두 가지를 또 잡아야 돼요. 왜냐면 일반 학사만 딸 건지 전문 학사를 딸 건지, 그러니까 쉽게 4년제 졸업장을 딸 건지 내년에 2년제 졸업장을 딸 건지가 문제고, 일단 2년제 졸업장보단 4년제 졸업장이 낫긴 낫죠. 아무리 학사 지금 뭐 편입 문제가 뭐 말이 말이 왈가왈부하지만 어쨌든 경쟁률이 그게 좀 낫긴 낫는데, 어쨌든 만약에 2년제 그 졸업장만 편히 따겠다는 생각에는 올해 42 듣고 자격증을 꼭 하나 따요. 자격증이라는 건 그 뭐 이상 경영 이런 거 따지 말고 본인한테 해당되는 자격증, 어려운 거 뭐 이렇게 광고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얘기하는 뭐 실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미술 쪽으로 주는 디자인 쪽에 계열들 거, 뭐 의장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따서 이왕이면 그와 연결되는 부분을 따면은 자격증도 갖추니까 스펙도 갖추게 되고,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그 공부도 같이 겹치게 되고 실기 연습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 따면 아마 한 20학점 내외, 20학점이라는 건 한 14, 5학점에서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벌써 올해 그러니까 지금 빨리 들으면 올해 42학점 다 들을 수도 있어요. 빨리 들으면 조금 그것도 더 늦으면 올해 못 들어, 1학기가 끝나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서 42학점 듣고 자격증으로 얼추 뭐 한 20학점은 안 될 수도 있지만 18학점 정도 따주면 이게 60학점 되면 내년 1학기나 해서 한 20학점만 들으면은 80학점이 나와서 전문대 졸업장을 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해도 사실 올해는 안 돼요. 올해는 그것이 한 3월 달까지만 해도 됐었는데 지금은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선생님이 어쩔 수 없고, 선생님 계속 그때 통화하실 때도 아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생각을 조금 바꿔라. 어차피 우리 그 서울대라고 칩시다. 뭐 대학이 제일 좋으니까 4년 후에 서울대 졸업장 다 따기는 마찬가지예요. 4년 후에 졸업장 따기는 마찬가지니까. 왜냐면 3학년 편입할 거니까. 2학년을 지금 1학년, 2학년 실제 다닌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좀 만족스럽고, 시간을 미안한데 단축시킬 수가 현재는 자격을 특별하게 갖고 있거나 뭐 이런 걸로 그때 상담했을 때 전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할 방법은 없고, 그 다음에 내년에 아예 독학사로 해버리면 가격은 제일 싸요. 뭐 독학사에 뭐 한 책값 한 3, 40만 원만 있으면 하니까. 근데 지금 그리고 이제 국문학 같은 걸로 하면 되겠죠. 저번에 보니까 이제 국어는 용케 잘 하는데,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를 해서 내년까지 해서 하는 거는 나쁘진 않아요. 돈 들어갈 것도 별로 없고, 그런 거는 뭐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지도해 주면 지금부터 하루에 한 2시간씩만 하면 내년에 그냥 국문학 학사로 따니까 전문대가 아니고 4년 졸업장 나오니까 그게 훨씬 유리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건 하루에 2시간씩은 그래도 온전히 디자인 공부가 아닌 걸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문제고, 학은제는 하면 사실 뭐 이렇게 쉽게들 따니까. 그리고 학은제는 좀 이렇게 좀 나가는 맛이 있잖아요, 올해라도. 그럼 가장 안전한 방법은 뭐겠느냐? 일단 올해 학은제로 42학점 아무거나 따요. 그리고 내년에 독학사 해도 되죠. 근데 내년에 독학사 하려면 또 어쨌든 간에 한 4시간 정도로 시간은 늘어야 돼. 왜 그러냐면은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시간을 늘어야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가능해요. 올해 필기만 자격증이나 따면서 실기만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1월 달에 가서 하루에 한 4시간 정도는 독학사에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오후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다시 계속 뭐죠? 그 디자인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독학사로 하게 되면 하여튼 지금부터 하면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목표는 어차피 다 내년이고 하게 되고, 그때 되면 한 4시간씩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어느 것이 좋은지는 이제 본인한테 맞고, 그 돈으로만 얘기하면은 독학사가 당연히 가장 싸죠. 독학사는 가장 싸고 학점은행제가 가장 비싸겠죠. 근데 뭐 그래도 대학보다는 훨씬 싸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본인의 안정성과, 안정성이라는 건 딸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 학점은행제가 딸 가능성이 높고, 왜냐 그거는 공부를 안 해도 된다 그러면 내가 좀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어쨌거나 그런 걸 잘 생각을 해서 결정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네, 선생님은 주로 편입하는 친구들한테 독학사 준비하라고 그래요. 왜냐면 어떤 식으로든 영어가 조금씩 들어가니까 하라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실기로 올인하기로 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국문학과 같은 거는 뭐 영어 한자도 몰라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준비하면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은 제일 싸고, 그 다음에 학은제로 하면 안정성은 제일 높고, 독학사로 하든 뭐 어떻게 하든 섞든, 어떤 건 돈을 좀 줄이기 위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자격증으로 섞든 간에 결과적으로 좀 내년에 가는데 4년 후에 대학 졸업장 따기는 똑같으니까 조금 좀 마음을 굳건히 강건히 먹으면서도 조금 안정시킬 필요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래서 그 옛날서부터 그 좀 적이라고 그래요. 또 소속이 없으면 좀 많이 흔들려요. 근데 소속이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은 4년 후에 결과는 같아. 근데 지금 소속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지 별거 아니지. 뭐 지금 바로 움직인 거 보니까 뭐 그럴 학생 같지는 않는데 이미 지금 움직인 게 내 소속이고 내가 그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 남들보다 더 재밌게 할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가 돌아다니면서. 그러니까 조금 잘해서 하되 이것만은 잊지 마요. 아침 9시부터 저녁 11시까지는 뭔가에 올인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금요일 저녁서부터는 이제 노는 거지. 금요일 한 9시, 10시 되면은 나는 이제 학생들한테 금요일 11시부터 놀라 그러는데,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완전히 노는 거예요. 그래야 더 많이 그 다음 주에 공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9시 전에 일어나서 너무 설쳐도 잠도 못 자고 그럴 필요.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습관이 새벽 3시에 자갖고 뭐 잠 못 잤다고 이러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쨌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좀 신경을 좀 쓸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